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년 연애 코치 은정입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관계할 때 물이 철철 흘러나오는 여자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성분들은 잠자리에서 물이 많은 여자를 좋아합니다. 따뜻하고 촉촉한 물이 많이 나오는 여자는 쾌감을 잘 느끼고 성적인 능력이 좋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자의 그곳에서 철철 흘러나오는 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이 철철 흘러넘치는 여자를 파트너로 둔다면 지루할 틈이 없게 됩니다. 보통 여자들은 바로 본 게임에 들어가면 그곳이 말라있어서 고통을 느끼거나 거부감을 느끼지만 물이 철철 흘러넘치는 성감이 발달한 여자들은 조금의 스킨십과 작은 터치로도 물이 흘러넘쳐 충분히 준비가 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물이 철철 흘러넘치는 황홀한 잠자리를 가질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여자의 흥분도입니다. 일반적으로 여자의 흥분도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전희의 공을 들이며 여자가 충분히 준비가 될 때까지 남자들은 참을성 있게 기다리죠. 여자의 흥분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그곳이 촉촉해지고 남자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가 됐을 때 남자가 준비된 그곳에 몽둥이를 넣는다면 남자의 만족도도 높아지죠. 일반적인 사람보다 물이 철철 흘러 넘치는 여자의 경우에는 이런 흥분이 남들보다 빠르게 잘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빠르게 흥분하여 물이 흘러나오면서 그곳이 촉촉해지고 남자를 받아들일 준비가 빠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여자들의 특징은 상상력이 풍부하고 작은 자극에 민감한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은 뇌가 흥분하여 신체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에 더 자극적이고 짜릿한 상상을 하며 남자의 작은 터치에도 감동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자의 그곳에서 흘러나오는 물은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는 것 알고 계셨나요? 여자의 그곳에서 나오는 물의 종류는 아주 다양합니다. 한 곳에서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성분 또한 제각각 다릅니다. 끈끈한 점액질의 성분부터 맑은 물처럼 나오는 것도 있죠. 흥분한 정도에 따라서 온도도 달라지고요. 남자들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여자의 몸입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여자의 그곳에서 철철 흘러나오는 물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첫 번째, squirting 현상. 소수의 여자들은 홍콩에 갈 때나 그 전후로 물이 분수처럼 철철 흘러넘치는 squirting 현상을 일으킵니다. 일본어로 흔히 시오키라 부르는 걸 들어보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이 시오키에 의해 배출되는 액체는 소변과 다르다. 소변이다. 이 두 가지로 의견이 계속 나뉘는데요. 여기에 대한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소변과 다릅니다.
여자가 오선생님을 만나면 남성과 마찬가지로 액체가 나오게 되는데 이때 배출되는 액체는 남자의 정액과 다름으로 사정이라고 부르지 않고 사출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배출되는 액체는 남성이 쌀 때의 느낌과 비슷하며 개인에 따라 소변으로 오해할 정도로 많은 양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것이 소변이 아니라는 증거는 여성이 흥분하게 되면 클리가 안으로 숨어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구의 면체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이 수축하며 방광에서 소변이 새어나오는 것을 방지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성의 그곳 구조는 남성들이 발기가 되면 소변을 배출할 수 없도록 되어 있는 구조처럼 여성들의 몸도 흥분했을 때 소변을 배출할 수 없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죠. 만약 여성이 정말로 소변을 배출했다면 그녀는 거짓으로 사랑을 나눴다는 것이 됩니다. 또한 액체 자체는 별 냄새가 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최신 의학계 전문 여론을 종합해보면 이 액체는 소변 성분이 소량 함유된 유백색 전립선액에 가깝다고 합니다. 소변 성분이 조금은 있긴 하지만 소변이 보기는 어렵죠. 이렇게 나오는 물은 맑고 투명하면서 따뜻합니다. 그 양도 동굴 안쪽에서 나오는 분비물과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철철 흘러 넘칩니다. 하지만 씨오키 증상을 경험하는 여성은 극히 드물다고 합니다. 남자들은 결국에 모두가 사정을 하게 되지만 여자들은 약 십일 퍼센트만이 이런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살면서 평생 이런 경험을 못하는 여자가 훨씬 더 많은 것이죠. 이렇게 물이 철철 흘러 넘치는 여자는 매우 적기 때문에 여자의 분수를 터뜨리지 못했다고 해서 내가 스킬이 형편없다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유전적으로 타고난 성감을 가졌거나 극적으로 잘 발달된 여자만 가능한 일이니까요. 여자의 분수가 터지는 이런 경험이 없다고 해서 불감증이거나 잠자리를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두 번째, 동굴이 뜨거운 여자. 물이 많고 철철 흘러넘치는 여자들은 하나같이 그 안이 촉촉하고 따뜻합니다. 남성의 몽둥이를 포근하게 감싸주는 이런 따뜻한 여자들은 그곳에서 나오는 물도 따뜻합니다. 물도 완전 물처럼 나오는 것이 아니고 좀 더 끈적하게 점도가 있는 물같이 흘러나옵니다. 이런 물 덕분에 여자는 왕복 운동을 오래 반복해도 아프지 않고 쾌감을 계속 느낄 수 있으며 그 따뜻함으로 인해서 남자도 흥분도가 올라가게 되며 서로가 만족하는 황홀한 잠자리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절정 때 나오는 물. 여자가 오선생님을 만나고 절정에 도달하면 여자의 동굴이 수축하며 조여오면서 따뜻한 물이 남자의 몽둥이를 자극하게 됩니다. 이때 여자한테 나오는 물은 큰 질어귀샘이라고 하는 곳에서 나옵니다. 이곳은 남자의 전립선과 같은 부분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먹이샘에서 나오는 물은 성적으로 흥분 시에 윤활을 위해 액을 분비합니다. 이 액은 약산성의 투명한 액체로 불투명한 분비물인 냉과 다릅니다. 가장 뜨겁고 따뜻하면서 여기서 나오는 물의 성분이 남자의 정액과 비슷해서 여자의 사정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 액의 냄새와 맛. 기본적으로 액체 자체는 별 냄새가 나지 않지만 보통 액체만 따로 분리해 놓고 냄새를 맡는 일은 없고 동굴이나 몽둥이에 묻어있는 물에 냄새를 맡기 때문에 정확히 물에서만 나는 냄새를 맡기는 힘듭니다. 좋은 냄새가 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약간 짠맛이 난다고 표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먹은 음식에 따라 냄새와 맛이 바뀐다는 속설도 있지만 명확한 근거는 아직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만약 심한 악취가 날 경우 산부인과적 질환이 원인일 수도 있으니 냄새가 심한 분들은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번 수업에서는 여자의 그곳에서 철철 흘러나오는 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물이 너무 적으면 서로 고통을 느끼고 원활한 사랑을 나누기 힘들지만 많이 나오면 다 젖어버리고 헤엄치는 기분이라 싫다는 남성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의 물에는 점도가 있고 따뜻한 경우가 많아서 물이 없을 때는 문제가 되지만 물이 많다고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으니 물이 없는 경우에는 젤 같은 제품을 사용하셔서 도움을 받으셔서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년 연애 코치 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